자, 멈췄습니다. 자, 이제 우리 무대도 따뜻하게 즐겼겠다. 지금 마이크 교체를 한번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오.
네, 우리 다음 코너 이어가기 전에 우리 멤버분들 마이크 교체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교체 타임!
마이크 교체 타임!
Let's go.
어디서?
왜냐면 예, 다음
나눠서 하는구나.
빨리 갈게요.
다음 코너, 예, 우리 다음 코너가 몸을 쓰는 코너예요. 몸을 쓰는 코너라서, 자, 마이크 교체 타임, 4대4로, 예, 4명 내려가 다 4명, 예, 이렇게 하는데, 예, 아, 우리 아까 재현 씨한테는 못 여쭤봤어요.
네. 네. 네.
누구한테 입덕했을 것 같아요?
저요?
네.
아,
<laughs>
진짜.
또 나야 또?
저는 사실 약간 좀 무심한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기 무심히 서 있는
아, 태일 씨.
저는 또 도영이 또 마크야 체험에 그거 최애가 됐었을 거니까 저는 그럼 태일로.
무심한 태일 씨. 예, 예. 태일로. 아, 뭐가 좋아?
좋습니다. 기분 좋네요.
네.
아니, 태일이 형은 그러면?
그러게요.
아, 나?
네, 태일 씨 입덕.
아, 저는 아, 입덕이죠.
입덕.
입덕.
예, 입덕, 입덕.
입덕이면은 아, 굉장히 좀 어려운데 제가 남자라고 생각할까요? 여자라고 생각할까요? 왜냐면 또 보는 매력이 다를 것 같아요.
아, 많이 달라져요? 네, 그럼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볼까요?
완전 아, 좀 두 가지 버전 다 하면은 좀 재현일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딱 이게
네.
저요? 오.
재현이가 확실히
역시 태일 형이 보는 눈이 좀
되게 좋아하네.
보는 눈 있죠.
네. 아니, 근데 방금 태일 형이 딱 재현이 형을 고르고 이게 위아래를 딱 봤어요.
왜냐면 재현이는 딱 우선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뭔지 아시죠?
그치.
딱 잘생기기도 했고 또 근데 저는 그 잘생김보다는 잘생겼다고 하는데 그것보단 저는 재현이는 피부가 가장 킬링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 우리 아까 오프닝 영상 같은 거 미리 본 적 없거든요.
네.
근데 진짜 재현이 형이 딱 차 끌고 나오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오.
아, 못 봤어요 그 장면. 아, 인이어 딱 끼고
진짜 잘 나왔어.
네. 아, 저런. 아, 이따가 좀 보여달라고 하세요, 한번.
그래야겠어요.
예. 어떻게, 아니, 재현 씨 아까, 도영 씨가 은근히 또 안 꼽아줘서 서운했나 봐요. 태일 씨가 딱 재현 씨랑 하자마자 엄청 좋아하시네요.
또 이 최애가 서로니까
예. 예.
더 좋죠.
자, 마이크를 갈고 오세요, 재현 씨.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또 이렇게 멋들어지게. 예. 자,
덥죠?
와, 와, 와.
근데 여기 에어컨 제 최대로 틀어놓은 거라고는 하는데 되게 덥더라고요.
엄청 더워서 좀 졸려.
여러분 혹시 물 가져온 거 있으면 틈틈이 물도 드시고 하세요, 여러분.
맞아요. 예. 여러분 수분 충전이 중요합니다, 우리 시즈니 분들.
네.
예. 지금 공기도 공기인데 지금 우리 시즈니 열기 때문에.
맞아요. 네.
예.
결코 돈을 아끼고자 에어컨을 안 튼 건 아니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계속 웃지 않았는데 약간.
네. 선풍기.
예.
네.
네, 어떻게 괜찮으시죠? 안 괜찮으시죠? <laughs> 아니, 잠깐만요.
근데 진짜 더워요, 그죠?
아이, 저, 예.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좀 덥긴 해요.
여러분 물 많이 마세요.
덥긴 해. 예. 내일도 오시는 분들 있나요? 내일은 다들 민소매 입고 오세요. 알겠죠? <laughs> 그래서 갑자기 느낌이 튕기되고. 왜요? 도현 씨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여기 벨붕이에요, 벨붕?
<laughs> 모르죠, 모르죠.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니, 알아요.
알아?
아, 벨붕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 모르죠, 모르죠. 모르죠, 모르죠.
벨붕.
자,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되고, 어쨌든 이거를 저희가 안 해본 게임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때 1등이 있긴 했죠.
누구였지?
바로 <laughs> 어떻게 자니 씨 기억나세요?
저였죠. 아, 아니면
예.
이런 거 제가 보통 1등 하긴 했죠.
그쵸.
네.
이게 2등한 멤버가 하는 거 어때요?
<laughs>
아니면
많이 자신 없나 본데요, 마크 씨? <laughs>
아니, 근데 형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자니 씨 받아들이실란가요?
네. 그러면 약간 애매하게 3등으로 가죠.
예. 3등.
네.
3등.
아, 3등이면 해볼만하다.
3등이면 해볼만한가요?
3등이면
예. 갑자기 튀어오르는 목소리.
나?
3등이면 해볼만하다.
어?
도현 씨 어떻게 3등 만족하세요? 3등?
그 어차피 제가 안 될 겁니다. 저 이제 3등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잘 보려고.
잘하려고 그러니까. 아, 예, 예.
좋은 방법.
벌써 전략을 세우고 있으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순서대로 펀치 게임에서 파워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그 누구보다 파워풀한 도현 씨. 자, 일단 우리 펀치 기계와 가장 가까이 계시는 우리 용맹한 말티즈, 네, 정우 씨.
무리하고 있다.
먼저 가볼까요?
잘못했어요?
뭐, 예. 한번, 예, 해보자고요.
정우 화이팅!
예. 정우 씨!
Show me what you got, busy dog.
3등만 하면 되는 거야. 3등만. 그죠? 3등만 하면 돼?
3등, 그러니까 3등 하면 좋은 거야.
3등, 3등!
아, 그러니까 1등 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쵸, 그쵸. 예.
선택적으로 안 하는 것처럼 얘기한다.
정우야,
그러니까, 예.
반지는.
아, 반지 빼고요, 반지 빼고요.
아, sweet해라.
아, 그래.
예.
뭐야?
뭐야.
난 뺐거든.
입덕했다, 입덕했다. 예. 입덕했다. 그거 나중에 꼭 가져가야 돼요. 반납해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 갑자기 하면 다치는데?
예.
정우 형.
아,
자니 씨가 나옵니다.
형 보시면 안 돼.
어?
과연 정우 씨.
보시면 안 돼.
근데 자니 형은 이런 거 1등 못하면은 집에서 생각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1등 하는 게 좋긴 해요.
그죠?
맞아. 왜 그럴까?
맞아요. 이게 똑같아서 그래요. 예. 자, 우리 자니
형 800 가자.
나의 영혼아 간다.
일단 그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눌러야 돼요. 아, 떨려.
누워있는 채로 치려고 하셨네요. 예. 자, 과연 자니 씨의 지난 점수는요. 우리 잠깐 브루스리를 찾으라 해서 939점이었고요.
뭐야?
주간아에는 961점 나온 적이 있고요.
뭐야? 아니 근데 이게 거의 다 900이었네요?
질주 팝업스토어 때 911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 916점. 그쵸?
아, 이게 기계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아, 기계마다 또
형 오늘은 870만 해. 870.
기박이긴 한데 오늘은 몇 점일지.
저 근데 900 나올 것 같아.
자, <laughs> 자니스 펀치.
와, 벌써 아파.
갈게요.
네.
Let's go! 자니스 펀치! Let's go! 자, 과연. 자, 300, 400, 500, 600, 700, 800, 803점인가요?
Nice. Nice, nice.
803점 나왔습니다.
아.
오, 이 기계 살짝, 예, 확실히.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일단 정우 씨 아쉽게
아.
아, 4등으로.
4등으로 내려가면서 지금
뭐, 나 3등이야?
오케이, 오케이.
3등 해찬 씨랑 재현 씨입니다.
오케이.
다시 해야 될 수도 있겠어요. 자, <laughs> 도영 씨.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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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도영 씨 너무 지금 종이장처럼 준비 중이신데요. 자,
아, 아파.
유타 씨 먼저. 네. 유타 씨, 반지를 이미 다, 예, 하셨고요.
이게 유타 형이 요즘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아, 유타 형 진짜 대박이지.
아, 맞아요. 자, 유타 씨, 예, 예, 킥 자세까지 취해주시면서.
알겠어, 인지하고 있을게.
팔찌, 여러분, 네, 팔찌 때문에 조금 낮게 나올 수 있다 <laughs> 라는 점을 다들 알아주십사.
네, 인지하고 있을게요. 네. 네.
유타 펀치!
왜 계속 눈물 날리지, 나한테?
Let's go, 유타! 펀치! 자, 여러분, 팔찌 때문에 낮게 나올 수 있다 라는 사실 알아주시길 바라면서 600, 700, 700, 잠시만요. 758은 베일 씨! 꼴등이 아닙니다! 유타 씨, 유타 씨.
아, 펀치가 잘못했어요, 사실.
팔찌가 지금 100kg라고 합니다. 예. 팔찌가 너무 무거웠다. 자, 우리 유타 씨.
아, 도영이 여기서부터 가게?
네, 저 여기서 출발할게요. 아!
자, 도영 씨의 도움닫기가 거의 뭐 3단 높이뛰기 수준으로 받아서, 자, 우리 도영 씨.
아이, 무서워.
과연 현재 가장 낮은 점수는 758점입니다.
과연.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let's go, 도영.
아, 혹시 기대에 부응 못할 것 같아서 화이팅 거절하고.
아니요, 이미 받으셨습니다. 이미 받으셨습니다.
아,
도영 씨도 팔찌를 꼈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요.
이미지.
자, 도영 씨 펀치가 갑니다.
나 너무 떨려.
나 왜 떨려? 갈게요.
네, 아무래도 점수가 Go!
나이스!
도영 펀치!
잘생겼어.
400, 400! 왜 이렇게 낮게 오르죠? 6, 700! 778점!
어?
이거 굉장히 세분화돼서 점수가 나오네요.
오케이.
<laughs> 자, 와, 자.
아, 또 이겼어. 아. 이제 연습 게임은 끝났고.
자, 이렇게 3등은 재현 씨와 해찬 씨가 차지하게 되는데, 이거 공동 3위라서
네. 아, 저 진짜 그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
한 번 더 해달라는 시즈니의 요청이 우리 들어왔습니다. 우리 시크릿 에이전트 최고의 요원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자, 마지막 우리 해찬 씨와 재현 씨의 펀치.
괜찮아, 그 허벅지를 써야 돼.
네.
허벅지를.
허벅지?
예. 정말 신뢰감 있는 조언이
그렇지, 그렇지.
갈게요.
들어갔고요. 자, 오 하면은 같이 우리 펀치할 때 펀치 외쳐주세요. 자, 갑니다. 오, 펀치!
대파. 와.
자, 해찬 펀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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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300, 400, 500, 600, 700, 800!
오.
와! 와! 800!
야.
800!
근데 보통의 NCT 127 흐름이면은 재현이가 이제 1등 점수가 나와요.
<laughs>
아, 이거 재현이 형 지금
야! <laughs>
근데 잠깐,
되게 빠졌네요.
저, 그, 진짜로,
아, 편하게 해.
그 마이크가 무거웠어요.
진짜로 왜? 네.
알겠어, 알겠어. 아.
아!
리액션 하다가.
아.
부러졌다고?
그럼 치고 가, 치고 가.
어, 치고 가, 치고 가.
치고가, 치고가. 치고가, 치고가.
치고 가, 치고 가.
네, 자, 마이크 이슈가 지금 있는데요. 자, 마이크 이슈가 있는 점 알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오 하면은, 오 하면은 다 같이 펀치 외쳐주시면 됩니다.
오, 오, 오.
자, 재현 씨의 마지막 펀치 남아있습니다.
과연 진짜.
자, 오, 펀치!
오, 오, 떴다. 설마.
400, 500, 600, 700, 800!
400, 500. 봐봐, 원래 NCT 127의 흐름이 봐봐. 늘 이랬어. 진짜 그렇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아, 야, 본팀 다 안 기분인데요, 지금?
야, 그건 그랬다.
예, 와. 자, 이렇게 해서, 자, 재현 씨가 최고의 파워를 가진 1등, 멤버가, 3등 멤버 중에 1등이 되셨고요. 자, 근데 최종 스코어도, 예, 지금 두 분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점수를 내셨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1등 멤버 재현 씨가 본인의
나이스.